안녕하세요, 꽈트로박입니다. A5, A4, Q5. 오늘 제가 Q4에 대한 전기차에 대한 드릴 말씀이 엄청 많아요. 제가 그거는 위에 가서 알려드릴게요. 제가 전기차에 대해서 좀 많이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전기차 같은 경우는 요즘 화재 때문에 좀
현재 사용되는 배터리는 액체 전해질로 구성되어 있는데 화재에 취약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불을 붙여봤습니다. 물을 끼얹으면 불길이 작아지는 듯하지만 쉽게 꺼지지 않습니다. 반면 고체 전해질은 불을 붙여도 까맣게 그을릴 뿐 불길이 번지진 않습니다. 열폭주 가능성도 크게 줄고 분리막도 필요 없습니다.
계속 이슈잖아요. 근데 전기차에서 이제 화재가 없어지려면 결국엔 전고체 배터리가 결국엔 답입니다. 그 전고체 배터리라는 거는 보시면 여러 업체에서 뭐 도요타나 뭐 일본차나 아니면 뭐 중국이나 그런 애들은 정부에서도 지원을 많이 하고 자기 나라 그 기업에서도 엄청 지원을 많이 해서 지금 전고체 배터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2027년이나 28년에 시판을 한다는 게 목표로 지금 기업들이 만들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전기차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떤 느낌이냐? 전기차가 현재는 이거예요. 처음에는 전기차 같은 게 테슬라 같은 게 나왔을 때 막 새 거 나오자마자 사고 싶은 분들, 그런 분들이 처음에 많이 샀다가 지금 올라갔다가 다시 대중화가 되기 전에 2차 chasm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전기차는 다시 이것만 지나면 쭉쭉쭉쭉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고, 이러한 산 증인은 하이브리드라고 있습니다. 하이브리드도 2009년에 도요타가 처음 갖고 들어왔을 때 처음에 하이브리드 배터리 바꾸면 300만 원이다, 400만 원이다, 어떤 건 600만 원이다 하는데, 하이브리드 지금 보십시오. 누구나 좋은 거 다 아시잖아요. 지금 오히려 하이브리드 판매량이 더 늘었습니다. 전기차 화재 때문에. 전기차 같은 경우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게 리튬이래요. 리튬 배터리에 리튬이 가장 중요하죠. 리튬 같은 경우는
전고체 배터리가 상용화되면 현재의 4대 소재가 3대 핵심 소재로 변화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바로 양극재, 음극재, 고체 전해질인데 양극은 지금과 큰 변화가 없고 음극은 궁극적으로 리튬 메탈로 바뀌게 되며 전해액은 고체 전해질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야 전고체 배터리의 성능을 극대화할 수
보통 포스코나 이제 우리나라 이제 기업들이 저기 넓은 뭐 우유니 사막이나 뭐 소금 사막 그런 데서 많이 채취를 해요. 근데 그래서 하얀 기름이라고 하죠. 하얀 보석이라고도 하고. 근데 그게 가장 많이 갖고 있는 게 호주, 칠레, 그다음에 중국입니다. 근데 호주가 제일 많고 그다음에 칠레도 많고 이제 중국도 많은데, 중국은 칠레의 국영기업 그런 거를 많이 인수했어요. 그리고 각종 아프리카나 그런 데를 많이 인수했기 때문에 우리가 리튬에 대한 배터리 같은 경우에 중국한테 휘둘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극복하기 위해서 서로 이제 전고체 배터리를 만들려고 뭐 삼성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만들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중국 같은 경우는 BYD에서 전고체 배터리는 하이브리드를 나와가지고 그게 거의 15,000km 간대요. 한 번 주유하면.
综合续航里程更是达到创纪录的2100公里。
이제 앞으로 그런 배터리 사양이 한참 좋아지고 하는데 그게 왜 못하냐? 일반 리튬 배터리에 비해 일단 7배 이상이 비싸다고 합니다. 7배 이상 보세요. 단가 싸움인데 그 단가를 아직 못 맞추고 있어서 지금 기업들이 어떻게 하냐? 전고체 배터리 거의 다 완성이 돼 있어요. 완성이 돼 있는데 자동차에 넣을 수 있는 단가는 못 맞추니 기업용, 우리가 심야전기 있잖아요. 전기를, 그러니까 우리가 기름 주유소에 기름 탱크가 있으면 정유소가 있잖아요. 거기서 크게 기름 땡크로리에다가 기름을 많이 쌓아 놓잖아요. 그러면 땡크로리 같은 게 배터리 뭐냐? SSE라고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전고체 배터리로 지금 만들어 놨어요. 만들어 놓고 계속 운영을 하고 있는데, 한마디로 심야 전기 쫙 당겨가지고 이 전기를 낮에 이제 에어컨 쓰거나 전기차 충전을 하거나 이제 그때 이제 쏘는 거라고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앞으로 전기차는 그 배터리만 나오면 확 센세이션이 확 바뀔 겁니다. 근데 아직 한참 멀었어요. 그럼 지금 사신 분들은 뭐냐? 약간은 정말 고마우신 분들이에요. 저도 전기차를 타지만 내 돈 주면서 내가 타는 거지만 지금 뭐냐? 할인이 많으면 나쁘지 않다는 거예요. 왜냐면 배터리라는 게 있으면 큰 100% 배터리가 있으면 냉각 시스템이 거의 30%를 차지합니다. 그 30%를 차지하는데 그 30%만큼의 나중에 전고체 배터리 되면 그만큼 배터리를 더 늘리겠죠. 그리고 냉각 프로그램이 많이 없어지겠죠. 그런데 지금 할인이 많이 하잖아요. 그 30%의 전고체가 들어간 대신 가격이 올라가고 옵션이 빠지겠지만 지금 옵션이 다 들어가고 리튬 배터리를 쓰지만 할인이 좋잖아요. 할인이. 그러니까 지금 전기차 같은 경우 할인 많이 받고 사시면 나쁘진 않다. 나중에 또 전고체가 나온다 하더라도 그거는 시판화 되려면 2035년 정도는 돼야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아실 거예요. 우리 기술 시간에 배웠던 거. 이렇게 보면 배터리가 여기 있고 여기 있으면 이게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이렇게 배터리를 충전해주고 놓아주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전기차는 일반 내연기관 다르게 전기를 풀 충전해도 자동차의 무게는 변화가 없습니다. 우리가 배터리를 완충을 했을 때나 급속 충전할 때나 충전 양이 틀려요. 가끔 물어보시는 분이 있어요. 그러면 실험을 해보자고요. 이거는 급속, 이건 완속. 그러면 급속으로 했을 때는 풀로 채우면 이렇게 됩니다. 근데 완속을 보세요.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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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하면 보세요. 여기보다 지금 기준점보다 훨씬 더 많이 올라가죠. 그러니까 급속으로 전기를 확 넣으면 이렇게 물이 차는 것처럼 적게 찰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면 리튬 배터리는 액상입니다. 그게 나중에 고체로 바뀌는 거기 때문에 완속 충전을 하면 이게 일반 배터리보다 일반 우리가 395km를 간다 하면 한 405km, 410km까지 차는 게 이런 효과라고 보시면 되고, 급속으로 하면 조금 덜 찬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충전하고 반복하고 하면 배터리 수명이 줄어드냐? 절대 아닙니다. 배터리 수명은 우리가 핸드폰도 보면 사이클이라는 게 있어요. 완전 앵꼬에서 핸드폰 그렇게 쓸 일이 없어요. 핸드폰이 0에서 100%까지 완충되는 게 보통 제가 알기로는 정확하게 아니라 한 80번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가 인생 살면서 핸드폰을 보통 바꾸는 주기가 한 2년에서 2년 반 정도 쓰시고 바꾸시잖아요. 근데 우리가 0에서 100%까지 완충하는 게 몇 번이나 되냐고요. 그러니까 근데 자동차는 그게 1500 사이클인가 15,000 사이클 하여튼 그 더 사이클 길어요. 근데 우리 자동차는 특히 더 자동 핸드폰이랑 틀리게 완전 앵꼬 차가 멈추는 순간부터 풀 충전하는 경우가 몇 번이나 있냐고요. 그래서 그런 거 부분에서는 배터리가 뭐 효율 능력이 떨어진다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근데 이런 방송은 어디서 봤냐? 고객님 또 전기차 사시기 전에 많이 공부를 하셔야 돼요. 전기차 사기 전에 포스코, 포스텍이나 삼성 SDSI나 아니면 LG 에너지 솔루션 그런 방송을 보면 정말 초등학생도 알기 쉽게 과학적으로 많이 풀어놨더라고요. 저도 거기서 많이 배웠고요. 기본적으로 Q4 이트론 프리미엄이나 일반 Q8 이트론 그런 걸 팔 때 100만 원짜리 주유권, 그 충전권을 드리잖아요. 근데 그 충전권이 내 동선에서 공짜로 주니까 쓰시겠죠. 근데 내 동선에서 배터리 충전권이 여기 이 A사도 있고 B사도 있고 C사도 있고 D사도 있는데 서로 다 틀려요. 이걸 하나하나 다 카드 만들 수 없잖아요. 그럴 때는 이거 무공해차 통합 누리집에 가시면 여기 회원카드 신청이라고 있습니다. 회원카드 신청하시고 여기다 쭈루룩 차량 종류나 이런 걸 다 누셔서 회원 신청을 하시면 보통 3일 안에 받으실 수 있어요. 그럼 어떤 카드를 받냐? 이런 환경부 카드를 받습니다. 이런 환경부 카드를 받으면 이 카드로 신용카드 연동하셔서 롯데 전기카드나 뭐 여러 가지 신용카드에서 그건 알아서 하시면 되고, 그 카드를 연계해서 하시면 어느 업체든 A든 B든 C든 업체에서 환경부 카드를 딱딱딱 끊으시면 최소한 할인가는 아니어도 비싸게는 안 해요. 정상가로 결제가 됩니다. 그래서 환경부 카드는 꼭 차를 출고하신 다음에 하시면 되고, 이거는 하나의 꿀팁. 10월 프로모션 궁금하시죠? 10월은 제가 저번에 얘기했던 것처럼 Q8 가솔린은 끝났어요. 근데 남아있긴 해요. 남아있긴 뭐냐면 뒤에 후륜 조향이 빠진 것들, 뒤에 후륜 조향이 이렇게 이렇게 빠진 것들인데 그거 빠졌더라도 할인을 더 이상 안 한다고 합니다. A4, A5, Q5.
기대하십시오. 할인 최고로 갈 겁니다. 믿으십시오. 저는 항상 아시죠? 요번 달이 최고다. 지금이 최고다. 뭐 아우디 망했어요. 그딴 거 안 합니다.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제발 저희한테는 소중한 직장입니다. 괜히 다른 업체분들 제발 뭐 아우디가 망했어요, 뭐가 망했어요, 뭐 아우디가 남의 인생 직장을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건 아닙니다. 저희가 아우디 직원은 얘기할 수 있어요. 내 자식 내가 뭐라고 할 수는 있지만 여기 다니시지 않으면서 여기를 너무 기업을 폄하하는 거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적당히들 하시오, 적당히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